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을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음, 일일 일 재롱, 예, 한번 실천해 보겠습니다. 음, 보기 역겨우면 안 되는데 하여튼 간에 음, 좋게 봐주세요. 그냥. 어. 자, 그러면은 자, 드디어 우리 일 단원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일 단원을 벌써 거의 다 마무리하고 있거든. 그래서 쌤이 늘 강조하지만 반복 또 반복입니다. 역사는 까먹기 때문에 흐름이 중요해. 이거 쌓이면 나중에 뭐지? 이래 되기 때문에 흐름, 스토리 흐름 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동아시아 각 지역 국가의 형성. 그래서 무조건 메인 주인공은 사실 어쩔 수 없이 중국이죠. 중국. 그래서 자, 우리 중국 역사를 쭉 배웠단 말이야. 한나라까지 맞죠? 이 한나라까지 배우는 게 일 단원이야. 한나라까지. 그래서 우리 기록상에 여기 쌤이 아예 적지도 않았지만 하, 기록상에 한나라, 상나라, 주나라, 춘추전국, 진시황의 엄청난 그 통일 업적들, 이분 군만도 통일, 이거 기억납니까? 어, 그리고 한나라 저번 시간에 쌤 먼저 너무 신나가지고 거의 한 시간 넘게 미친 듯이 찍은 그 영상 잘못했습니다. 너무 길게 찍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학습에 부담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하여튼간에 요 그래프 모습 기억납니까? 쌤이 그냥 가시적으로 보기 좋게 해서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한나라를 세운 한고조 유방 맞죠? 군국제 실시하네. 그리고 오늘 배울 요 묵특선우한테 발린 거 기억납니까? 얘한테 발렸죠? 기억나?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한무제죠. 무제, 제일 싸움 잘하는 거. 얘는 무제, 왕권 강화, 쉽게 말하면 황제권 강화 엄청나게 했죠. 그래서 뭐 군현제 실시, 군현제. 또 얘한테 쌤이 했지. 소울메이트 몇 명? 베프, 절친 두 명이 있잖아. 한 명이 동중서, 동중서 기억나? 지금 지금 국무총리 걔 의견 받아들여서 뭐 이제부터 유교를 통치이념, 유교를 국교화 삼게 되죠. 이제 유교가 동아시아에 중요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한나라가 중국 역사나 동아시아에 끼친 영향이 또 엄청난 겁니다. 왜? 우리 중국, 한국, 일본 하면 전부 다 유교 아닙니까? 맞죠? 맞잖아. 예절 이런 거. 그러니까 이 한나라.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누구야? 베프, 동중서 말고 더 중요한 애 장건이죠. 장건. 장건이 저 서쪽 지역까지, 서쪽 지역까지 가서 누구? 어? 이 대일로 싸우려고 흉노랑 어제 했어. 아직 안 배웠나? 어, 어제 했어. 저번 시간에 했어. 어, 그래서 뭐니? 이 대일로 싸우려고 대월지 찾아가가지고 하자 했지만 그건 비록 실패했지만 뭐 얘가 갔다 온 이 길을 통해서 이제부터 뭐가 뭐가 비단이 수출되고 이렇게 한다 해서 그 비, 이 길 이름이 뭐야? 비단길이죠. 실제 비단, 비단이 깔려있는 길은 아니겠지. 맞지? 그러니까 뭐 레드카펫도 아니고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비단길 개척한 거. 그런 식으로 해서 어마무시한 돈을 벌잖아. 어마무시한 돈. 그래서 뭐 한 무제 이제 무 싸우게 되잖아. 그래서 뭐 흉노도 몰아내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피해 입죠. 그게 뭐야? 고조선 멸망, 베트남 그때 당시에 이름이 남비엣도 멸망시키는 거. 그런 거 중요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뛰어난 왕이 안 나오니까 한번 왕망이라는 애가 나와서 개혁을 하려고 했으나 이 개혁도 실패하고 이제 뭐 다시 옛날에 한나라로 돌아가죠. 다시. 맞죠? 그래서 이때 당시 유명한 왕으로는 광무제라는 애가 있다. 그 정도. 그리고 맨 마지막에 멸망은 나중에 뭐 이 한나라도 개판치니까 백성들이 맞죠? 이대로는 못 살겠다. 우리 유니폼 맞춰 입자. 무슨 색깔? 노란색으로. 그래서 무슨 난으로? 황, 건, 정의 난으로 한나라는 멸망한다. 이렇게 저번 시간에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제 이 중국을 다 살펴봤어. 쌤이 이제부터 지도도 좀 그리면서 하겠습니다. 지도도 그리면서 되겠죠? 그래서 요 모습을 좀 봐야 돼. 그래서 지도, 요 지도, 지도, 지도 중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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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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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 벌써 백둘. 좀 예쁘게 그리자 보누나. 음, 제발 좀. 그래서 요 지도 동아시아 모습, 중국, 한국, 일본, 저 위쪽에 유목민족, 만리장성 위쪽이라 생각하면 돼. 무조건 유목민족에 대해서 배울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중국 다 배웠으니까 위쪽에 유목, 그리고 우리나라 고조선, 일본 요래 보면 돼. 되겠죠? 어차피 이거 한국사에서 할 거고, 이거 일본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본 아직 야요이야 얘들아. 선사시대. 아직까지 얘들이 선사시대. 그러니까 얘만 배우면 거의 일단은 끝인 겁니다. 중요한 거. 근데 얘가 진짜 중요해. 지금 쌤이 요 진나라 한나라 제일 중요하다 했죠. 중국 역사에서. 이거보다 수능 모의고사에서 제일 많이 나온 주제가 이 흉노입니다. 흉노. 그래서 흉노를 보러 가야 되겠습니다. 완전히 중요해. 자, 흉노 꼭 좀 알아야 돼. 봐라. 비지엠 깔리잖아. 바로 느낌 있지? 자, 응? 얼마나 중요한 봐봐. 놀래가지고 종이치겠니? 자, 갈게요. 자, 흉노 갑시다. 흉노는 쌤이 저번에 얘기는 해줬어요. 이 중국 역사에, 중국 역사에 맨날 얘들이 뭐니? 이 만리장성 넘어서 맨날 중국을 쳤죠. 그러니까 중국 애들이 얘를 좋아했겠니? 싫어했겠니? 싫어하지. 자기나, 자기 공격하는데, 자기 괴롭히는데 좋게 적을 리가 없죠. 그래서 뭐, 이름을, 이 민족을 갖다가 지네들이 이름을 붙인 거야. 뭐라고? 흉측하고 노예스러운 민족이다. 그래서 이름을 흉노야. 어? 흉노. 흉노족이라고 중국 애들이 적은 거야. 그러니까 얘들아, 그거를 기록하는 애가 승자인 거야. 결국에 기록을 어떻게 하느냐. 어? 얘는 이때 당시 글자가 없었거든. 문자가 없으니까 중국만, 중국이 글자 한자를 들고 있으니까 얘를 대해서 기록할 때 좋게 평, 이 기록을 안 한 거야. 이름을 어떻게 흉측하고 노예라 짓겠니? 자기 이름을. 어? 되겠죠? 자, 그럼 흉노 가볼게요. 흉노 같은 경우에는 제일 잘 나갔던 사람, 무조건 얘들아 제일 중요한 전성기야. 어디든 전성기만 기억하면 돼. 정 안 되면 전성기. 무조건 제일 잘 나갈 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잘 나갈 때. 자, 그러면 흉노 같은 경우에 보니까 뭐다? 제일 잘 나갔던 사람이 묵특선우라는 사람이에요. 묵특선우. 요거는 쌤이 기억해라고 에피소드 좀 얘기해 줄게요. 묵특선우는. 어, 우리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선 제일 높은 사람을 어떻게 불러? 제일 높은 사람을 우리 왕이나 또는 뭐라 불렀니? 지금 진시황 때처럼 황, 황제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표현했죠. 제일 높은 사람을. 맞죠? 근데 이 유목민족 애들은 그거를 부르는 명칭이 달랐던 거야. 얘들은 제일 높은 사람을 왕이나 황제라 부르지 않고 뭐라 부르냐면 선우라 불렀어. 그래서 선우라는 단어가 나오면 흉노입니다. 무조건 선우라는 명칭이 나오면 어느 나라다? 흉노입니다. 그래서 선우에서 이 황제, 왕이랑 똑같은 뜻이 서, 어, 선우라 생각하면 돼요. 하고 선우의 뜻이 뭐냐면 위대한 자야. 위대한 자. 가장 위대한 자를 선우라고 합니다. 선우. 선우란 뜻은 위대한 자야. 그러니까 뭐 이름은 쉽게 말하면 묵특왕이란 뜻이야. 묵특 황제란 뜻이 선우의 뜻입니다. 되겠죠? 어, 그래서 선우란 단어가 나온다. 그럼 어느 나라다? 흉노 민족, 흉노라고 꼭 기억해 주세요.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어떤 삶을 살았냐면 얘는 그때 굉장히 약간 어찌 보면 어, 불우하게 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얘가 쉽게 말하면 지금 지금 왕자님은 맞아. 왕자님은 맞는데 얘 아빠가 얘 아빠도 왕이었겠죠. 그러니까 얘 아빠 이름이 두만이야. 두만. 그래서 두만 선우입니다. 두만 선우고 얘, 얘의 아들이 누구냐면 지금 배우는 묵특선우란 애야. 묵특선우. 근데 이 묵특선우가 이 아빠의 사랑을 거의 못 받고 자랐어. 왜냐면 이 두만선우한테는 애첩, 쉽게 말하면은 제 새 부인이 들었는데 이 새 부인이 나중에 좀 지나니까 얘한테도 또 새로운 아기가 태어난 거야. 새로운 아기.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다음 왕을 누가 됐으면 좋겠니? 같은 값이면 묵특이 아니고 묵특이 아니고 누가 됐으면 자기가 낳은 아기가 되었으면 좋겠죠. 결국에 이 두만선우, 자기 아빠는 이 묵특을 갖다가 왕에 안 앉히려고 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때 당시에 얘 이 흉노족이랑 흉노족이랑 대립하고 있던 요 나라 기억나니? 월지 있죠. 월지란 나라가 있었는데 얘한테 말해. 얘한테 야, 이제부터 우리 둘이 싸우지 말자. 잘 지내자. 이제부터 옛날처럼 맨날 라이벌처럼 그렇게 싸우지 말고 우리부터 이제 싸우지 말자. 그 증표로 그 증표로 어? 내 아들을 갖다가 너희 나라에 보낼게. 이래. 다음 왕이 될 애가 일단은 묵특이잖아. 얘를 갖다가 보낸 거야. 어? 내가 제일 아끼는 내 아들을 보내겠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우리는 피스, 평화롭게 지내자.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했는 줄 아니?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두만이 월지를 치러 갑니다. 그럼 이 말은 뭐니? 이 두만의 속셈을 알 수 있죠. 자기 아빠지만. 어떤 거니? 얘를 갖다가 자기 아들을 보내가지고 방심하게 해가지고 월지도 치면서, 월지는 어떻게 했겠니? 배신당했잖아. 배신당하니까 열받아서 누굴 죽일까? 이 인질로 잡혀있는 묵특을 갖다가 죽이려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진짜 비정한 아빠지. 비정한 아빠. 비정한 아빠. 맞죠? 어? 나쁜 아빠지. 근데 이 묵특이 대단한 게 뭔지 아니? 그 적국, 어? 적국에서 몰래 탈출합니다. 겨우. 그래서 다시 이 흉노족으로 다시 돌아와. 그러니까 이 두만선우의 생각이랑 완전히 다르게 있잖아. 상황이 이 완전히 바뀝니다. 왜? 적국의 인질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거기서 뭐다?
열심히 싸운 다음에 도망쳐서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묵특의 인기가 완전히 하늘을 찌릅니다. 그러면서 묵특은 이때 다짐한 거지. 아, 우리 아빠는 나를 왕으로 만들 생각이 없구나. 어? 나를 선우로 만들 생각이 없구나. 그래서 얘는 다짐했단 말이야. 어, 우리 아빠도 못 믿을 존재고 오로지 나는 누구만 믿겠니? 내 자신만 믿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쉽게 말하면 친위부대를 만듭니다. 친위부대. 자기 밑에. 그래서 맨날 활 쏘는 연습을 시킨 거야. 지금 치면 군대를 키운 거야. 군대. 왜? 자기 또 당할 수 있잖아. 어? 자기 아빠나 새엄마, 새엄마한테 또 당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다시 이 복수의 칼날을 가는 거야. 나 이제 두 번 다시 당하지 않겠어. 어? 그래서 맨날 사격 연습을 한 거야. 그 사격 연습을 해서 어떻게 했니? 나중에 이 사격 연습을 해서 결국에 눈에는 눈, 얘는 이잖아. 어? 그래서 이 새엄마, 이 쉽게 말하면 배다른 동생이죠. 심지어 누구까지? 자기 아빠까지 다 죽이고 왕이 된 사람이 묵특선우입니다. 어찌 보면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죠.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뭐니? 힘이 강력하겠죠. 맞죠? 얘들아, 자기 가족까지 다 어찌 보면 다 죽이면서 비정한 사람인데 이 파워가 얼마나 세겠니? 어? 그래서 얘 중심으로 해서 이 흉노의 가장 전성기 때 왕이 누구다? 묵특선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돼. 흉노 하면 그냥 뭐다? 왕으로 치면 누구? 묵특선우입니다. 그래서 뭐다? 이 초원지대, 이 초원지대라는 게 여기 이쪽 지역은 전부 다 풀만 있는 지역이잖아. 그래서 여기 초원지대라 불러요. 여기를 전부 다 통합해버려요. 전부 다. 이거 어마무시한 거죠, 이미. 힘이, 힘이 쫙 올라가는 거야. 힘이 쫙. 자, 그럼 봐봐. 이 지역의 일 인자가 된 거야. 얘도 일 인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중국도 이제 누가? 이 한 나라가 일 인자가 된 거야. 이때 당시에 왕이 누구냐면 한고조일 때입니다. 한고조일 때. 한고조. 자, 그럼 봐봐. 얘도 이제 혼란했던 중국을 통일한 직후고, 얘도 이 초원지대, 저 위쪽에 유목국가 애들을 갖다가 다 통합한 직후야. 그러니까 뭐고? 얘들은 이제 일생일대의 싸움을 해야 되는 거야. 우리 전 세계도 지금 보면 어떠니? 미국이랑 중국이랑 패권 싸움을 하죠. 왜? 서로 일 인자 되기 위해서 싸우는 거 우리 뉴스나 이런 데 봤을 때 똑같은 거야. 이때 당시에도. 이때 당시에 전 세계의 일, 이 인자가 여기 다 모여있단 말이야. 여기에. 그러니까 뭐니? 일 위. 서로 일 위 하기 위해서 이제 싸우게 되는 거죠. 그 싸움 전투가 뭐다? 우리 앞에서 배웠던 백등산 전투인 거야. 백등산 전투. 여기가 지금의 베이징 있죠. 북경, 중국. 그쯤에 있는 산 이름이야. 백등산에서 시계 붙은 거지. 근데 우리 결과 배웠잖아, 앞에서. 누가 이겨? 이긴 것도 아니지. 누가 완전히 발라버린다, 이거. 둘 중에서. 둘 중에서 승리자는 누구다?
묵특선우죠. 얘가 백등산 전투에서 완전히 중, 이 고조를 갖다가 개발라버려. 완전히. 그래서 뭐니? 엄청나게 굴욕적인, 어? 이 조건을 제시하게 해줘. 이제부터 너희 나라는 내한테 쉽게 말하면 뭐니? 매년, 어? 네 월급 받고 일하면, 새끼야, 뭐 해야 된다? 매년 그 월급의 한 팔십 퍼센트는 내한테 다 갖다 바쳐. 되니? 쉽게 말하면 삥 다 뜯는 거지. 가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매점 티에 가가지고 뭐 바나나 우유나 좋아하거든. 바나나 우유 백 개 사와. 어? 먹고 안 먹고는 내 맘이야. 하여튼 매일 사오고 내한테 갖다 바치고 이런 거예요. 곡물. 어? 곡물도 바치고 심지어 뭐 그 이 중국에 있는 공주까지 바치는 거죠. 공주까지. 엄청나게 굴욕을 당한 게 이 한나라 고조 때 일이라고 배웠잖아. 그래서 흉노 입장에서 보면 최전성기인 거지 이게. 왜? 지금 생각해봐봐. 중국이랑 미국이랑 붙었는데 여기서 이겼단 말은 뭐니? 전 세계 일 인자 맞잖아. 그거 똑같은 거야 지금. 그 상황이 벌어진 거야. 여기서 누가 이겼다? 흉노가 이겨버렸다고 심지어. 그리고 엄청나게 굴욕적인 외교를 맺게 되고, 만약에 이 외교를 안 맺었다. 한나라 멸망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때 당시에 흉노 힘이 셌단 말이야. 됩니까? 자, 이 화봉공주에 바치게 되고, 어? 그리고 요 화봉공주에 대해서 좀 기억하게 하려고 말해주냐면, 중국에는 약간 생각 얘기지만 또 하고 싶어. 그 에피소드. 그게 뭐냐면 중국의 역사에서 보면 어, 중국의 사 대 미녀라고 나옵니다. 사 대 미녀, 사 대 미녀. 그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 이 한나라 때 왕소군이라는 게 있어. 왕소군. 얘가 이름이 왕소군이야. 왕소군, 왕소군. 중국애니까 왕소군 뭐 이런 식이었지 이름이. 이 왕소군인데 얘가 너무 이뻤대. 얼마나 이쁜 줄 아니? 기록에 이래 나와. 지나가던 날아가던 새가, 날아가던 기러기가 있잖아. 어? 기러기가 얘 얼굴을 본 거야. 그러니까 뭐 새가 보고 존예다 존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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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 이래 이러다가 <laughs> 욕하는 것 같다. 이게 하여튼간에 너무 이뻐가지고 얘 얼굴 본다고 했잖아. 새가 날아가던 새가 떨어져서 죽었어. 얼굴 보다가. 중국 애들이 좀 뻥이 심해요. 이런 애가 중국에 네 명이 있어, 네 명. 그 중에 하나가 왕수군. 왕수군. 어? 좀 이따 세 명도 얘기해줄게. 얘가 너무 이쁘니까 얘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 중국 안에서 원래 옛날에도 있잖아. 황제. 얘들아. 황제 왕한테는 왕비 말고도 얘들아, 왕비 말고도 수많은 수많은 엄청나게 많은 후궁스가, 후궁스스지. 엄청나게 많은 후궁스스가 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 고이 소녀들한테 <laughs> 좀 이런 얘기 좀 하면 그렇지만 이 황제가, 응? 이 왕비랑만 같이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이 후궁이랑도 같이 더 많이 있죠. 바람 핀다고 볼 수는 없어, 얘들아. 이, 이때 당시에 그게 어, 정상이니까. 어, 부럽다. 쌤은 여친도 한 명 없는. 하여튼간에 죄송합니다. 이 또, 또 좀 위험한 발언한테 죄송합니다. 하여튼간에 후궁, 후궁 스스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후궁들은 어떻게 했니? 어떻게든 이 황제한테 잘 보여가지고 후궁이 자기가 선택받기를 원했겠죠. 후궁들은. 맞죠? 맞잖아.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그거 한번 봐. 수십 수만 명의 후궁들이 있을 건데 황제가 걔들을 갖다가 매일 그것만 보고 있겠니? 그런 일은 절대 없어. 그래서 이때 당시에 후궁이들이 뭘 했냐면 궁궐에 사는 이 화가한테 있잖아. 화가한테 자기 얼굴을 갖다가 예쁘게 그려달라고 시키는 거야. 이불로. 뇌물까지 주면서. 뇌물까지. 왜? 쉽게 말하면 여러분도 지금 그런 거 안 하니? 그 유라이크 막 이런 거 써가지고 사실 셀카 좀 조작 약간 하잖아. 여러분 자연미인이겠지만 맞죠? 좀 더 원래 이쁘신 분들이지만 여러분 소녀들 거기다가 좀 더 훨씬 더 이쁘게 보이려고 그런 약간 포, 포샵 처리를 하시잖아요. 맞죠? 어, 네, 존댓말까지 쓴다. <laughs> 이거 봐봐. 그러니까 얘들 똑같은 거야. 황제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옛날에 지금이나 다 이뻐 보이고 싶은 거는 이쁘고 잘생기고 싶은 거는 그 인간의 욕망이잖아. 그러니까 이 화가한테 자기 그림 진짜 예쁘게 그려달라고 막 시킨 거야. 근데 이 왕소군은 달랐어. 얘도 이 황제의 후궁이었는데 얘는 얘들아 날아가는 새가 보다가 떨어져 죽을 만큼 이뻤다니까. 그러니까 얘는 이런 뇌물 같은 것도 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 화가가 어떻게 했는 줄 아니? 얘를 갖다가 원래 실물보다 더 얼굴 진짜 자유분방하게 개방적인 얼굴로 못생기게 그린 거야. 못생기게. 그러니까 이 황제가 이 사진 있죠. 사진을 듣게 보다 놀란 거야. 너무 못생겨가지고. 그래서 어차피 이 묵특선우가 아니 이때 당시 묵특선우 아니다. 하여튼간에 흉노한테 뭐 이 묵특선우 이후입니다. 이제 묵특선우 이후인데 이 왕소군이 살 때는 되니 이 흉노한테 뭐 화봉공주 공주를 갖다가 갖다 바쳐야 되잖아. 맞잖아. 여자를 갖다가 이 곡물로 보내야 된단 말이야. 흉노족에. 어? 그러니까 뭐 웬만하면 뭐 뭐, 뭐 계약 조건에 반드시 엄청 이뻐야 되는 그런 계약 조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보고 사진에서 어! 이래가지고 얘를 갖다가 보내게 된 거야. 얘를 갖다가. 그러니까 뭐 이제 그래도 막 자기 나라 이 후궁, 자기의 후궁이 이 흉노족한테로 팔려가는 거잖아. 억지로. 그러니까 이 황제가 그때 당시에 이 한나라 황제가 보러 나온 거야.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후궁을 그 중에 한 명이 왕소군이었. 근데 보니까 어떠니? 사진이랑 이 그림이지. 그때 당시 그림이지. 그림이랑 너무 달라. 너무 이뻤단 말이야. 왜? 사진에 보니까 너무 자유분방하고, 어? 마치 백 미터, 어? 너무 못생겼던데, 어? 실물은 너무 이뻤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이제는 얘가 이 왕소군을 보내기 싫은 거야. 왜? 한눈에 반했으니까. 너무 이뻐서. 그러니까 근데 계약 조건이 뭐니? 얘는 이제 흉노로 보내기로 돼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보낼 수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한 줄 아니? 너무 열받아서 그때 당시에 한나라 황제가 이 화가 있죠, 화가. 화가를 죽여버렸어. 열받아가지고. 그만큼 이뻤던 게 왕소군이, 왕소군. 이 화봉공주로 갔던 유명한 사람이 왕소군이야. 왕소군. 오케이? 이런 애가 있는데 어, 이 화봉공주랑은 또 관련은 없지만 또 중국의 사대 미녀가 왕소군 말고도 또 누가 있냐면 훨씬 더 앞에 사람이 얘기자면 이름이 서시라는 애가 있어요. 서시. 서시. 이거는 서쪽 마을에 산다고 이름이 서시야, 서시. 근데 얘 같은 경우에도 별명이 있습니다. 얘는 날아가는 새가 어? 얘 얼굴 보다가 떨어져 죽을 만큼 이뻤다 했죠. 얘는 뭐냐? 이 서시는 직업이 뭐냐면 빨래하는 게 직업이었어. 옛날에 빨래하는 게. 근데 그럼 빨래터 옛날에는 개, 개울가잖아. 계곡에 가가지고 빨래를 하는 거야. 빨래. 흙, 흙, 흙 빨래를 막 하고 있으면 가면 계곡에 계곡의 시내가에 그 안에 물고기도 살 거 아니니? 그 물고기가 얘 얼굴 보고 뭐다 깜짝 놀란 거야. 왜? 너무 이뻐가지고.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니? 물고기가 가라앉아 죽었어. 물고기가 가라앉아 죽었어. 그래서 얘를 갖다가 뭐라 하냐? 침어서시야. 어, 물고기가 가라앉아서 죽었다. 그래서 침어서시야. 물고기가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이러다가 보 이래가지고 야 됐다 파이팅. 또, 또 유명한 애가 이런 애 들어봤니 혹시? 초선이라고. 위촉오 삼국지에 등장하는 사람인데 여자 중에 여포, 동탁, 혹시 역사책 읽어본 사람 있으면은 어, 이 여포랑 동탁을 갖다가 어, 이간질시키기 위해서 너무 이쁜 애를 갖다 붙인 게 초선이죠. 이 초선도 너무 이뻐가지고 얘는 별명이 뭐냐? 달이, 밤에 달, 달 알죠? 문, 문. 그 달이 얘 미모를 보고 너무 부끄러워서 왜? 너무 이뻐가지고 부끄러워 부끄러워 이래가지고 그 구름 뒤로 숨었대. 그래서 얘 별명이 수월이야. 수월초선. 마치 그런 거 있잖아. 너가 혹시 동방신기라고 들어봤니? 동방신기? 그럼 걔들 보면 뭐니? 최강창민, 뭐 윤호, 윤호 막 이런 게 있잖아. 그런 것처럼 얘들도 전부 다 그게 있어. 아, 안녕하세요. 나간 왕소군. 안녕하세요. 치모서시. 막 이런 식으로 얘들 다 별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이 누구냐면 사대미녀. 얘는 한번 들어봤을 거야. 양귀비입니다. 양귀비.
양귀비. 어? 양귀비. 양귀비는 들어봤을 건데 안 들어봤나 혹시? 얘도 너무 유명한 일화가 있죠. 얘도 어 미모가 이 당나라애거든. 얘는 중국 당나라야. 얘들 살았던 시대가 다 달라. 다 다른데 이 양귀비는 당나라 나중에 배우면 다시 좀 얘기해 줄게. 근데 이 당나라인데 얘는 또 너무 이뻐가지고 어, 그 봄날에 있잖아. 꽃이 핀 거야. 그래서 꽃한테 꽃이 너무 이쁘게 펴서 어머 꽃이 너무 이쁘다 이랬더니 그 꽃이 어떻게 된 줄 아니? 이 양귀비의 미모를 보고 자기가 부끄러워서 부끄러워 이래가지고 꽃이 오므라들대. 활짝 핀 꽃이 초, 이 양귀비의 미모에 어? 자기가 부끄러워서 부끄러워 이렇게 해가지고 어? <laughs> 중국인들이 좀 뻥이 심해요. 중국 사람들이 뻥이 심해. 그래서 하여튼간에 이 네 명이 중국의 사 대 미녀입니다. 그래서 얘는 또 수화야, 수화. 꽃이 오므라들었다고. 어? 하여튼 그런 애가 있는데 이 어, 너무 또 샜다 미치겠다. 이런 에피소드 하 지금 진도 하 미치겠다. 하여튼간에 이 왕소군 이 화범공주 기억해라고 어, 얘기해 줍니다. 이 왕소군은 중요한 애는 아니야. 어, 하여튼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흉노족의 제일 전성기 때 왕이 누구다? 묵특선우라는 애인데 맞죠? 얘가 최전성기 때 왕이다. 제일 잘 나갈 때 왕인데 누구? 얼마나 셌냐면 중국 한나라랑 한고조랑 싸워서도 뭐다? 얘를 발라버렸잖아. 걔 발라버리고 뭐 이 얘한테서 뭐 중국한테서 삥도 뜯고 심지어 뭐 여자까지 어? 가져갈 정도로 힘이 어마무시하게 강했단 말이야. 됩니까? 요거 가고 삼 번 흉노하면 맨날 답이 이겁니다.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흉노 문제 나오면 맨날 답이 이거야. 그게 뭐냐? 지금 이 흉노족은 왕을 부르는 명칭이 독특하죠. 최고 통치자, 제일 높은 사람을 뭐라 부른다? 선우라 부르는데 이 나라는 이 우리나라나 이 한국, 이 중국 나라랑 다르게 얘들은 농경국가가 아니고 유목국가잖아. 그러니까 맨날 돌아다니는 게 일이죠. 맞죠? 그래서 얘들은 특이한 이 체제를 들고 있었단 말이야. 특이한 체제. 어떻게? 얘들은 봐봐. 땅을 엄청 늦게 쓰는 거야. 왜? 유목국가애들이니까 땅덩어리 엄청 늦게 막 맨날 이동하는 거야. 그래서 부족 체적 성격이 강해요. 이, 이 한나라는 우리나라는 무조건 뭐니? 왕권 강화를 시키려고 하지. 딱 통제해가지고 어떻게 하니? 한나라 같은 경우에도 그 뭐 왕 밑에 전국에 뭐 군과 현을 딱 둬가지고 맞잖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무조건 왕의 명령이 잘 듣게 만들려고 고민 많이 했단 말이야. 근데 이 유목국가애들은 그게 안 되죠. 왜? 맨날 돌아다니는데 어? 이동하는 애를 갖다가 너는 무조건 여기 살아. 이런 게 통하지 않는 사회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들은 뭐다? 이 선우 말고도 그 밑에 또 이렇게 여러 명의 어찌 보면 리더가 있는 이런 체제였단 말이야. 이 흉노라는 민족, 이 국가는 되니. 그래서 선우 밑에 뭐, 선우 아래 뭐다? 그 밑에 뭐, 오른팔, 왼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쉽게 말하면. 이 제일 높은 선우 밑에 또 뭐, 좌현왕과 우현왕 이런 애가 있어가지고 그 밑에 또 수많은 부족 애들이 또 이렇게 있는 이런 구조를 들고 있던 나라가 뭐다? 어, 흉노다. 이렇게 좀 알아주세요. 참고로 그냥 이게 무조건 그냥 답이야. 되겠죠? 어, 흉노 문제 나오면. 그러다가 이렇게 잘 나가던 최전성기를 찍은 흉노도 나중에 우리 배웠죠. 한무제 때 뭐다? 한무제 공격으로 흉노도 점차 힘을 잃어가지고 왜? 이때 당시 한무제가 제일 잘 나갔으니까. 나중에 결론적으로는 이 한나라가 뭐니? 자기 조상 이 한고조의 복수를 해주는 거죠. 개 발린 거 그거를 어찌 보면 맞죠? 몰아내니까. 되나? 요게 뭐다? 흉노족이다. 흉노족. 어, 진짜 짧게 찍으려 했는데 확 진짜. 자, 가면은 중국 그 다음에 흉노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일본 이런 식으로 해서 보면은 일 단원이 다 맞춰지게 되거든요. 또 한번 끊고 이어서 바로 가볼게요.